お俺うま。俺うま。黄色いやつ邪魔だった。お。3人 3キル。
メイン온다 메인 온다 메인 온다.
아 조용히.
あ、 heaven heaven one heaven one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야.
エース。
바이바이 레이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おお。
못 갔다 못 갔다.
おお、勝った。いや、強すぎ、マジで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피.
뭐야? 뭐야? 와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트백.
적군이 한 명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시티.
아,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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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
Behind.
오른쪽에 누가
별로. 별로다.
아, 뭔데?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퍼레이터. 우와!
Planted. One enemy remaining. Spike down B.
3.
中いた中いた。
Heaven.
喂！哇！喂！まだいんの B メイン。嘘でしょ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.
うわ。わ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メインメインメインメイン。
네 위치는 파악됐다.
うん。わ。
시야 차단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못 뛸걸? 잘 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지만 세냐가 그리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
얘 풀피다.
아.
와, 진짜 브리핑 안 해줘.
간판 왜 샀냐?
이제 못 뛸걸?
이걸 위해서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시야 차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차단.
재장전 중. B에서 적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더 열심히 했어야. 꾸르시지. 줄로 분리되었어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재장전 중.
조심하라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는 됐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살아남을 수 있어, 동춘아?
살아남았지.
야, 조루 위치 몰라 얘들아.
야, 오면 여기, 오면 여기.
여기 갔다.
아이고 친구야.
오카 노!
야, 뒤 오면, 뒤 오면.
시작이다.
드론 까볼게.
아니 뭔데?
어? 예.
아, 뭐가
뭐라 해야 돼?
말이 안 된다니까.
10초 남았습니다.
Nice.
Nice last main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나는 됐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동준아.
항상 오퍼 뽑을 때마다 왜 이지랄일까?
거기 있다니까 씨발. 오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저주 받아버렸.
동준아 잡아야 돼.
Give me ace, give me ace.
눈을 가려주지. 스파이크 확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내고 싸움판 하자 그럼.
아, 학원 간 새끼들 줘야 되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호. 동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래 오른쪽.
충전이 필요해.
철 안 했어.
아.
폭탄 받아라. 파티를 열어볼까?
와!
48 세이지.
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브레이크 있다, 사이드.
어, 속도 봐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
시야를 훔쳐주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라, 나 1번 싸가 거의.
아, 이르 이르 이르.
아, 오레이마 텐즈다 마지막.
우마이 맛이.
적군이 한 명.
오래가 아직까지.
俺も恥ずかしい。おお。
경찰병이 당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이 씨발로.
아, 미안해. 아, 스피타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쏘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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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바.
왜 안 쏴, 사이퍼?
아,
사이퍼 안 쏴, 왜?
적군이 한
코드 조심, 코드 조심. 코드 다운.
어, 씨발 뭐니? 좀 깨주지. 어.
삥 하나 더 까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뭐냐?
맛깔난 거 봐.
하나 더.
우정 봐라.
B 지점 적 발견.
이렇게 좋냐?
야, A로 갈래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민재야.
아니, 나
민재야, 이건 좀.
문에 밀려나갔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멋있어 멋있어 태민이. 씨.
야, EQ.